국대패밀리 대 원더우먼 경기 예상. 이거 완전 기대되는데? 드디어 챌린지리그 국대 패밀리와 원더우먼의 경기가 있는데요. 떨어질 팀이 없네. 초반에는 국대패밀리 전력이 많이 떨어져서 에이 떨어질 팀은 국대 패밀리와 신생팀 스밍파 둘 중 하나겠네 했는데 스밍파는 다크호스 발라드림을 연파하며 엄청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국대 패밀리도 예고편에서 보니까 골때녀 역대급 스프린터로 보이는 육상 여신 김민지와 이정은의 재림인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잔뜩 기대감을 올려준 국가대표 축구선수 나상호 누나 나미해가 있어서 이거 약한 팀이 아닌 듯 보여가 떠오르며 이번 국대 패밀리와 원더우먼과의 경기가 무척 기대가 되는 한판이 되었어요. 팀 프로필 비교. 평균 나이 국대패밀리 33.6세, 원더우먼 31.6세. 최고령 선수 국대패밀리 김수현 48세, 원더우먼 홍자 37세. 최연소 선수 국대패밀리 김민지 27살, 원더우먼 에이미 28살. 평균 신장 국대패밀리 165.0, 원더우먼 163.7. 최장신 선수 국대패밀리 명서현 김민지 173, 원더우먼 도은비로 예상되는 기럭지 선수 175. 최단신 선수 국대패밀리 152 정도로 추정되는 황희정, 원더우먼 158 정도로 추정되는 에이미. 양팀 선수 인지도. 국대패밀리 1위 곽민정, 2위 명서현, 3위 김민지. 원더우먼 1위 홍자, 2위 김희정, 3위 키썸. 팀 성적 비교. 통산 전적 국대패밀리 12전 7승 5패, 원더우먼 13전 7승 6패. 통산 승률 국대패밀리 58.3%, 원더우먼 53.8%. 통산 득점 국대패밀리 24골, 원더우먼 27골. 통산 실점 국대패밀리 16골, 원더우먼 25골. 통산 득실차 국대패밀리 플러스 8, 원더우먼 플러스 2. 경기당 득점 국대패밀리 2.0점, 원더우먼 2.1점. 경기당 실점 국대패밀리 1.3점, 원더우먼 1.9점. 역대 최고 비교. 역대 최다골 선수 국대패밀리 송소희 15골, 원더우먼 이정은 7골. 현역 최다골 선수 국대패밀리 명서현 5골, 원더우먼 김가영 키썸 2골씩. 최다 연승 국대패밀리 4연승, 원더우먼 4연승. 키 플레이어 국대패밀리 역대 이정은 현역 이번 판으로 결정됨. 원더우먼 역대 송소희 현역 김가영. 양팀 역대 전적 0승 0패 첫 맞대결. 어우, 그러고 보니 이 두 팀도 저번주 탑걸과 불나방처럼 처음 격돌하네요.
국대패밀리 스트라이커 곽민정, 레프트 미드필더 김민지, 라이트 미드필더 나미해, 스위퍼 김수연, 골키퍼 명서현. 국대 패밀리는 이정은, 주명, 박승희가 빠질 때 이제 끝이구나 했는데 전미라와 양은지가 또 빠지게 되어 회복 불가팀으로 보였었는데요. 예고편을 보니까 이게 무슨 일? 새로 들어온 나미해와 김민지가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줬죠. 원래 공격 자원으로 명서현, 곽민정, 황희정이 있었지만 신입 두 명이 공격으로 나서면 진짜 무서운 팀이 될 것 같아요. 또한 양은지도 빠지면서 명서현이 골키퍼를 맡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수현이 원래 골키퍼를 했었는데 김수현을 골키퍼로 안 두고 명서현을 두었다는 것은 키가 크고 팔 다리가 긴 명서현이 골키퍼로서 더욱 힘을 발휘할 것으로 보인 거고, 또 하나는 김수현의 수비력이 날이 갈수록 탄탄해지고 있다는 거죠. 기존의 황소 황희정도 있는데 국대 패밀리는 무서운 속도의 팀으로 변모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경기에는 황희정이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한 것으로 보여졌어요. 이에 따라 국대 패밀리는 모든 멤버가 교체 없이 풀타임 출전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됐죠. 원더우먼 레프트 포워드 홍자나 에이미, 라이트 포워드 김가영, 레프트백 김희정, 라이트백 신입 도은비, 골키퍼 키썸. 반면 원더우먼은 어떨까요? 예고 영상을 보니까 요니피가 빠지면서 키썸이 골키퍼 장갑을 꼈던데요. 골키퍼 대체 자원이 없나? 김희정 정도? 그것도 수비 전력이 아쉽고 키썸도 키퍼에만 묶어놓기가 아까운 자원이긴 한데요. 새로 들어오는 선수가 엄청난 기럭지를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알려졌는데 사실 이 친구가 골키퍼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지기도 했거든요. 예고 영상에서는 수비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지만요. 뭐 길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석주 감독이 어떻게 끌고 나갈지가 귀추가 주목되네요. 키썸은 아직은 살짝 부족하지만 제2의 경서가 될 수도 있는 재목으로 보였었거든요. 원더우먼도 김가영, 홍자, 에이미 등 엄청난 속도의 팀이죠. 특히 김가영의 발전 속도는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경지인 것 같아요. 키썸이 킥력이 좋으니 전방에 때려놓고 175 기럭지 선수가 헤딩, 세컨볼을 민첩한 선수들이 받아먹는 것도 하나의 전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두 팀 간의 맞대결 정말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속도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부터 검은색 유니폼을 입고 뛰던데 특화된 원더우먼의 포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그런데 예고편에서 이번 경기에 3분 퇴장이 있을 거라는 장면이 보여졌었죠. 예고편 그대로라면 원더우먼 신입이 골키퍼와 1대1이 되는 김민지를 걸어 넘어뜨려 레드카드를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축구에서도 이건 레드카드가 맞죠. 과연 3분 동안 4명이 경기하는 원더우먼이 국대 패밀리의 파상 공세를 어떻게 막아냈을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예고편 마지막에 키썸이 할 수 있어. 김가영이 야, 원더 한 골 넣자 라고 외치던데 이거는 원더가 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는 게 맞겠죠? 여러분은 최종적으로 어느 팀이 이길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인 것 같아요. 커뮤니티에 승리팀 예상 투표를 하고 있으니 모두들 참여해주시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함께 확인해보아요. 저는 국대패밀리 대 원더우먼 경기 끝나고 풋토크로 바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